더 이상 괴롭히지 않는다더니 왜 왔어?
물어볼 말이 있어서 그래. 선아 씨, 김영달이라고 알아?
누구?
선아 씨도 아는구나. 그 사람 누구야?
몰라. 그 사람을 내가 어떻게 알아?
금덕 씨가 나한테 김영달이라는 사람을 아냐고 물어봤었어. 왜 물어봤겠어? 선아 씨랑 관련이 있는 사람이니까 물어봤겠지. 근데 금덕 씨도 통 내 전화는 안 받아서.
몰라. 김영달이 누군지 모른다고. 그러니까 알려고도 하지 마. 이제 재미 씨하고 아무 상관없잖아. 그러니까 이제 그만 가.
봉선화, 나한테 헤어지자고 한 이유가 그 사람과 연관이 있는 거야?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나한테도 알려줘. 지금까지 우리 숱한 고비 함께 넘겨왔잖아. 어? 이번에도 그렇게 할 수 있다고. 선아 씨.
두 사람 아직도 만나는 거야? 나한테 그렇게 사기를 치고도 모자라?
문상혁!
사기라니 무슨 소리야?
윤재민이 쩐주였다며. 넌 나랑 합칠 마음은 조금도 없었어. 오직 네 누명 벗기 위해 날 이용한 거야. 아니야?
그럼 진짜 봉선화 씨가 널 사랑한다고 생각했던 거야? 정말 너한테 돌아갈 거라고 믿었었냐고. 어리석은 자식.
뭐? 그럼 너랑 윤재민 정말 사랑하는 사이라는 거야? 정말 그런 거야? 대답해. 말해봐. 정말 그런 거냐고?
그런 거 아니야. 나랑 재미 씨 처음부터 연극이었어. 계약 결혼이었다고 얘기했잖아. 괜히 오해할 거 없어. 그러니까 제발 시끄럽게 하지 말고 나가.
선아 말 안 들려? 나가래잖아. 누구든 선아 괴롭히면 내가 가만히 안 있어. 다들 나가. 나가라고. 내 말 안 들려? 야, 재민아, 너도 그냥 가.
형.